안녕하세요, 도리아입니다. 오늘은 유화 브러쉬를 사용해서 해바라기를 그려볼 거예요. 우선 더보기에 링크 첨부한 이미지를 레퍼런스에 불러와 주시고요. 레퍼런스에 불러와 준 이미지를 관찰하여 연필 브러쉬로 스케치하여 줍니다. 해바라기 같은 둥글게 펼쳐져 있는 꽃은 막대사탕처럼 생각해주세요. 막대기에 동그란 것이 꽂혀 있고 그 원을 중심으로 잎들이 둘러져 있는 구조예요. 꽃 잎사귀가 복잡하게 생기고 개수가 많아서 그리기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그리기 이전에 잎사귀의 개수를 대략적으로 세어서 그 개수에 맞는 잎사귀를 원을 둘러가며 타원형으로 스케치해주세요. 약한 보조선으로 그린 후에 자연스러운 형태로 다듬는 것이 형태를 잡아감에 있어서 수월합니다. 그리고 꽃은 자연물이라 너무 하나하나 똑같이 그리려고 애쓰다 보면 형태가 딱딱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잎 끝을 가늘게 그려준다거나 잎을 좀 더 길게 그려준다든지 하는 풍성한 느낌을 연출해보세요. 스케치를 자연스럽게 해주었나요? 그럼 해바라기의 고유색을 칠하여 보겠습니다. 해바라기 잎사귀의 고유색인 노란색, 줄기의 녹색, 각자가 가진 고유색을 칠해주세요. 고유색을 지정하여 각 부분별로 잘 칠해 주었다면 그 고유색을 기준으로 명도를 조절하여 밝음과 어두움을 나눕니다. 밝음 고유색, 어두움의 삼 단계의 색단계를 만들어주면 입체감이 표현이 됩니다. 어두움을 표현하면서 그 색으로 꽃잎들 간의 경계를 구분해주는 작업을 해주세요. 입체감을 표현해주면서 녹색이 가진 어두움을 노란색 어두움에도 중간중간 넣어주고, 노란색 어두움 안에 낮은 채도의 노란색도 녹색 어두움 안에 넣어줌으로써 그림 안에서 색교환을 조금씩 해주면 그림이 보다 풍성한 느낌이 납니다. 서로의 색을 어두운 부분에만 조금씩 숨겨주세요. 그리고 잎사귀 끝 부분에도 조금 색 변화를 주면 잎사귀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갈변하는 색 표현으로 자연스러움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꽃의 구조를 밝음과 어두움을 정리하고 관계 설명하면서 마무리해주세요.
이번 그림은 배경 없이 그렸기 때문에 그림을 뚜렷하게 보이기 위해서 검정색의 아웃라인을 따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라인이 있는 곳이 나은가요? 없는 게 나은가요? 없는 것은 회화적 표현, 있는 것은 만화적 표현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의 취향대로 마무리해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